형들, 혹시 고성능 전동화차에 관심 많으신가요? 제네시스가 이번에 브랜드 최초로 고성능 전동화 모델 GV60 마그마를 내놓으면서 시장이 이 차량 그야말로 고성능과 럭셔리함의 끝판왕이라 할 만한데요. 궁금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끝까지 들려드릴게요. GV60 마그마는 최고속도 시속 264km, 정지 상태에서 무려 0에서 시속 200km까지 10.9초 만에 도달하는 충격적인 가속력 갖췄어요. 무려 609마력, 740Nm의 토크, 부스트 모드에서는 650마력, 790Nm까지 뿜어내니 제대로 된 파워 보여주죠. 주행 안정성도 끝내줘요. 차세대 geometry 서스펜션과 첨단 전자제어 시스템으로 편안하면서도 안정적인 주행 감각을 선사합니다. 21인치 광폭 타이어와 고급 버킷 시트 덕분에 고속에서도 안정감 쩔어요. 뿐만 아니라 공기역학을 고려한 디자인 요소들 덕분에 고속 주행 시에도 흔들림이 적어요. 디자인도 끝내줍니다. 기존 모델 대비 넓어진 차체와 낮아진 높이, 고급 샤무드 소재와 high glossy, dark metal 버튼, 그리고 퀼팅 스티치가 조화를 이뤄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보여줘요. 특별한 드라이브 모드와 배터리 관리 기술도 탑재해 운전 즐거움도 높였죠. 결국 제네시스 GV60 마그마는 고성능 전동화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이 차량이 앞으로 제네시스 브랜드 도약의 상징이 될 거라 확신해요. 여러분도 지금 이 혁신적인 모델 놓칠 수 없죠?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다음 드라이브를 바꿀 전동화 럭셔리의 미래 GV60 마그마.